오케이, 조이 여눈 먹어주도록 합시다. 좋아요. 자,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개 샤방 여눈 아여이. 설마 이거, 이거 진짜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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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눈? 에라이씨 <laughs> 징글밖에도 안 나오네. 아, 여눈 요즘에 참 안 나와잉. 여눈? 나쁘지 않다. 자, 오늘 해볼 때는 간단합니다. 무엇을 해볼 것이냐? 아니, 나 육 년수 아우, 육 년은 아우소리 아니라 그냥 육 년은 뭐든지 한번 해봅시다. 에이, 몰라. 일단 가봅시다. 아, 야스오 거학. 근데 거학이, 어, 거학, 거학이 뭐였지? 정확히? 십이 퍼센트, 현재 체력에 십이 퍼센트 데미지 주는 건가? 안녕하세요, 여눈. 어? 에이씨. 마이 먹어줍시다. 좋아요. 오. 세트 나왔다, 세트. 잠깐만, 아까 못해본 케이틀린 한번 해볼까요? 검사 캐틀은 좀 아니고 삼 스태틱? 아, 근데 여눈이 너무 안 나왔다. 아, 그니까 스탯, 뭐 곡궁이든 뭐든 아무것도 안 나왔어, 지금. 아, 그게 좀 아쉽다. 잠깐만, 좋은데? 와, 그냥 쓰라고 나오네, 그냥. 아, 쓸게요. 아, 쓸게요. 아, 쓰면 될 거 아니요. 써줄게. 요것은 과연 니코? 나올 리가 없지. 곡궁이니? 나! 제발 <laughs> 뭐라도 좀 나와요. 아따, 징글밖에 안 나오는구만. 아니, 잘 나오는데 그냥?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 뭐야 이거? 아, 그나저나 그 친구도 하나도 하나가 안 나왔네? 그, 그 친구 이름 뭐더라? 하염없이 약하다. 어, 불츠, 불츠가 안 나왔네? 와우. 어, 뭐 리버볼 뭐야 이거. <laughs> 딱 나와버리네. 와, 뭐 애쉬를 벌써 이성을 뽑으셨대? 대단한데 좀? 그러니까 카직스 삼성각이었네? 절대 안 가. 와, 공속 많이 올라간다 진짜. 엥? 와. 안녕하세요. 곡궁 먹으러 왔습니다. 곡궁 먹어주도록 합시다. 좋아요, 냠냠. 좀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캐틀이. 어, 쉔을 좀 단단하게 만들어야 돼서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진짜 다행인 거는 스태틱 하나 갔더니 어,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다. <laughs> 스태틱 하나만 가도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다. 오케이. 아, 돌리지 말자. 아이씨. <laughs> 그냥 안 돌리면 나오네. <laughs> 돌리지 맙시다. 와, 잠깐만. 곡궁 안 나올 거잖아.
아, 큰일 났는데 좀 나오긴 했다. 와, 이거 템 실화야 이거? 큰일 났네. 템, 템 개에반데나 이거 지금? 잘 버티긴 한다. <laughs> 아, 좀 템 개에반데 지금? 인피 두 개? 해봐야 해봐 해봐. 인피 두 개 쌍해봐요. 쉔만 <laughs> 쉔만 주구장창 나왔네. 일단 얘가 하나 넣어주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아, 이거 이성이네. 어쩐지 잘 안 죽더라 슈퍼메카. 과연? 피지가 맞아. 와! <laughs> 이걸 이겼네요. 세상에. 죽어버려. 아, 뭔가 곡궁 먹으면 연, 여눈 나올 것 같고, 여눈 먹으면 곡궁 나올 것 같고. 에코 곡궁 먹어줍시다. 좋아요. 하나만 더. 어차피 가도 쓸 게 없었구나. 오케이, 신짜오 녹였다. 나이스. 신짜오 녹였으면 됐어. 이겼지 뭐. 딜 없거든 너희 멍청이들아. 신짜오 죽이기엔 딱이네. <laughs> 신짜오 죽이, 신짜오 저격하기엔 딱이네. 그러면 이것도 늘어나는 건가? 스태틱 데미지도 늘어나는 건가? 볼까? 팔십 들어가야 되거든요? 육십육? 아니야, 늘어나진 않네. 하요, 저쪽, 저쪽. 아, 잠깐만. 나 곡궁 나오면 온다. 여눈? 와, 자, 감사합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우. 복원을 일단은 얘 넣어놓자. 아이? 얘를 끌어버렸다고? 어, 어떻게 끌었대? 나쁘지 않다. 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할만해, 할만해. 죽어, 이 녀석. 어, 블크 삼성이었네? 이건 또 뭐야? 아, 쓰레쉬만 딱 깔끔하게 나오면 되는 건데, 솔직히. 아무나 빨리 죽어봐. 그렇지. 제이스를 빨리 죽여야 되는 건데, 솔직히. 잘 죽지도 않네. 선봉. 어, 엄청 좋은데 진짜? 나 왜 이 등이야? <laughs> 바로 컷. 그렇지. 육시공간 되면은 진짜 쓸만할 것 같은데. 바로 컷. 신드라 좀 죽여볼래? 좀? 신드라 컷. 아, 신드라가 마지막까지 저렇게 괴롭히고 가버리네. 죽어 이 녀석! 와, 좋았다. 안녕하세요. 스태틱 혹시 있나요? 오, 있다! <laughs> 어, 스태틱 있어요. 스태틱 먹어줍시다. 좋아요. 냠. 오케이, 스태틱 완성. 그러면 쓰레쉬 바로, 아, 이거, 이거라도 뽑자. 일단 이거라도 넣어. 아씨, 안 만날 줄 알았는데 바로 만나버리네. 이거 잘하면 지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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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다. 오, 이겼어. <laughs> 좋아요. 죽어버려, 니 친구. 아, 페텔 쓰지 마요, 여러분들. 차라리 그냥 애쉬 버리고 진 뽑읍시다. 진을 뽑았어야 됐네. 진을 뽑았어야 됐네. 진이 안 나오면, 진 하나만 안 나와주나? 애쉬 팔자. 아, 진이 최고다 그래. 그냥 진이 최고네. 아, 일로, 일쪽으로 와버렸네. 아, 다행이다. 어, 저, 어, 뭐야. 어, 위치 좋아, 위치 좋아. 케틀 위치 너무 좋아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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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좀 쏴봐, 쏴봐, 쏴봐. 그럼, 그럼, 그럼 죽어버려. 불츠, 불츠가 일을 너무 잘해줬다, 근데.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아, 불츠 드디어 나왔다. 세상에나. 내가 싹 다 돌려가지고 가져와야 돼, 이거. 만날 것 같더라. 아, 아, 더 오른, 예, 오른쪽으로 왔어야 되는데. 아닌가? 어, 얘 왜 안, 아, 수은이구나. 아, 생각을 못했다. 어? 아, 근데 이거 얘가 만약에 신짜오가 캐틀 궁 맞고 죽으면 돼. 죽었다. 아, 야, 저걸 딱, 딱 저렇게 피해버리네? 와, 캐틀, 캐틀 오져요, 캐틀 오져요. <laughs> 죽어버려. 아, 진 하나만 나와주면 되는 건데. 시시기 걸거, 시시기 걸거. 내가 왜 자꾸 팔았지, 얘를? 왜 팔았지? 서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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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풍. 그러니까 서풍이 필요한데 서풍으로 가도 내가 못 잡을 것 같아요. 중요한 건 여기서 얘를 못 잡는다? 나 그럼 노답인데 이거 솔직히. 진, 진, 진만 보자, 진만 보자, 진만 보자, 진만 보자. 야, 진 뭐야? 지금 피, 진 피음 뭐야? 아니 저게, 아니 저게 말이 되는 거예요? 아니 댕어, 아, 너무 어이가 없어, 없어가지고. 얘를? 그럼 얘를 위치를 이렇게 좀 옮겨볼까?
이즈 하나만 주실? 얘가 블크가, 아, 쓰레쉬가 갖고 와서 어, 얘 끌, 얘 끌, 얘, 얘 끌고 그 다음에 쓰레쉬가 또 끌고 오는 거지. 쓰레쉬가 블크를 뽑아서. 아니지, 초가스 끌고 오면 안 되지. 그렇지, 그렇지. 블크가 또 끌고 오는 거지 이렇게. 그렇지, 이거다, 이거였다. 와, 이거야. 발, 됐어, 됐어. 이겼어 이거. 아, 이거다, 이거다. 아, 발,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이거야, 이거. 이거야, 이거. 그러니까 블츠를 또 끌고 와야 돼. 블츠만 보자. 블츠만 봐야 돼 이거 진짜. 암흑의 별. 아, 나이스하다. 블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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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츠. <laughs> 블츠 이용해. 블츠 어떻게 해서든 이용해. <laughs> 어, 블츠, 블츠, 블츠만 봐. 아, 저 친구 근데 많이 뽑았. 와, 씨, 쓰레쉬 뽑았네. 나 데리고 오고 끌고 와. 블츠야 끌고 와. 그렇지, 블츠야. 그렇지, 블츠야. 잘 끌고 왔어. 그렇지, 또 끌고 와. 그렇지. 걔 난장판이긴 한데 나쁘진 않아. 블츠 죽여주고. 오케이, 됐어. 좋았어. 어? 형, 형, 이거 아닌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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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기다려봐. 아, 네! 네! 와, 이게 이렇게 되네. 와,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와, 씨, 너무 아쉽다. 에이씨, <laughs> 마지막에, 씨.